주일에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이 뭐냐? 내가 예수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전달됐느냐? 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이후에 광야에서 사단과 싸워 인간이 잃어버린 삼권을, 왕권을 완전히 회복해서 그것을 십자가라는 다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가하셨다. 그래서 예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말은 예수께서 나의 그 잃어버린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인간의 왕권을 회복시키셔서 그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셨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믿으면 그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왕권을 회복하고, 그래서 이 땅에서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로부터 그 권세를 빼앗고 마귀가 만물을 지배하는 것과 같은 권세로 우리가 만물을 지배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권세를 부여잡고 권세가 능력이 발하기를 기도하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너희가 완전한 왕권이 회복되어졌음을 경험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가는 곳마다 기도하면, 너희들이 기도하면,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기도의 내용이 내, 내 뜻과 합하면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갇힌 자가 풀려나고 이런 복음의 자유의 역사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 얘기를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런 의인으로 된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의인이 되잖아요. 그럼 의인이 됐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형식적으로 껍데기로 의인이 되면요, 이게 아주 곤란한 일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떤 장로님, 우리 교회 장로님 아니고요. 어떤 교회 장로님이 하, 나는 왜 이 정도 장로밖에 못 될까? 라고 장로가 장로답지 못한 것에 관한 막 자괴감이 있었습니다. 더 잘해보고 싶은데. 그런데 자기 집에 개가, 강아지가 있어요. 개가 있었어요. 근데 한 번 화가 나서 개를 발로 펑 걷어찼는데 그 걷어 얻어맞은 개가 깽 하면서 나갔다가 조금 있으니 또 와서 앞에서 이 자기에게 예, 예전에 했던 때리는 데는 언제 때렸냐 그 전혀 상관없이 자기한테 또 이쁜 짓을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저 개만도 못하더래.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 내가 왜 저렇게 서운한 게 많고, 근데 저 개는 내가 별로 개가 잘못 안 했는데 한 방 발로 걷어 찼는데도 또 쫓아와서 팔딱 뛰어서 내 무릎에 앉아서 재롱을 떠는 모양을 보고 내가 개보다도 못한 장로다 그러면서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공중기도 기도를 시켰는데 이분이 기도 속에 그 간증을 한 거예요. 기도 속에 기도 내용이 그 내용이 들어가면서 아주 결정타 그 끝에 나왔습니다. 주님, 저도 저 개와 같은 장로가 되게 하옵소서. <laughs> 이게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예요. 내가 개 같은 장로가 되게 해주옵소서. 이걸 공중기도에서 하면 어떡하냐고요. 이게 뭐냐면 어떤 신앙인의 삶의 형식을 내게 주어진 믿음의 이 은혜를 자꾸 이렇게 뭘 만들어내, 형식적으로 외형적으로 뭔가 규정해 내려고 하면 그런 오류가 발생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무엇인가 의도하기를 시작하면 그 의도에는 반드시 반드시 우리가 말하는 이 사자가 들어, 야로가 들어갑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라서 마치 이걸 들어서 이쪽으로 옮기는 거, 머리의 명령, 제가 말해 머리의 명령에 대해서 야, 이 책을 들고 말입니다. 던져. 그러면 예를 들어 이 책이 머리가 말하기를 이걸 정진영 장로님 보고 던져. 그러면 막 던지려 하다 뭐 이 손이 생각합니다. 왜 던지는데? 아니 저 장로님 잘못한 게 뭐가 있어서 왜 던지는데? 손이 그렇게 생각하나요? 장로님 잘못한 게 없어요. 근데 갑자기 머리가 삥 돌아가지고 던져. 근데 손은 던져야 되는데 손이 생각합니다. 아니 저 장로님 뭐가 잘못했는데 머리는 왜 던져야 되는데 이렇게 묻나요? 손이 그 질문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은 우리가 그 손 불구자라고 합니다. 못 던지는 거예요. 머리를 제외하고 사지백체는 생각할 기능이 없어요. 제가 이걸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obedience in body, 몸 안의 순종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순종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라서 일로 걸어가면 가고 일로 가면 가는 거예요. 내가 이쪽으로 가려는데 발이 생각합니다. 머리는 왜 일로 가야 되나요? 묻지 않는다고요. 그 머리는 일로 가려는데 지는 일로 간다고요. 그럼 우리 그 사람 말해서 지체부자유자라는 거예요. 영적인 지체부자유자는 머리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따로 노는 거예요. 영적 부자연스러움, 이게 율법과 은혜가 부딪힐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머리로, 자꾸 여러분이 생각을 하세요. 자꾸 생각을 하니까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주의 일에 관해서도 여러분 생각을 하면은요 잘 될 것 같죠. 생각할 때에 마귀가 자기 생각을 쏙 집어넣습니다.
예수팔 생각을 집어넣었더니 딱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일을 할 때 내가 생각을 하게 되면 서운한 게 생기고, 생각하게 되면 억울한 게 생기고, 생각하게 되면 짜증나는 게 있고, 생각나게 되면 내 방법을 고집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일상 사회생활 할 때 생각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생각의 사회입니다. 제도의 사회고 규정된 사회예요. 그걸 안 지키면 경찰이 잡아간다고. 그런데 우리 은혜의 세계는요, 탁 율법전서 펴놓고 해! 탁! 그리고 거기에 완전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황제가 있지 않습니까? 막 황권을 동원해서 전쟁에서 적을 무자비하게 죽였어요. 그리고 승전한 황제가 돌아와서 성당에 들어가서 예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 주임 사제가 딱 틀어막고 황제 못 들어갑니다. 아니, 황제가 들어가는데 어디, 요새 말하면 교회 담임 목사님, 그 막고 선 사제가 누구냐면 여러분이 잘 아는 성 암브로시우스입니다. 어거스틴을 회개시킨 사람이에요. 딱 맞으니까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 이 성당에는 피 흘린 죄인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황제가 당황해서요. 아니, 다윗도 들어갔잖아. 다윗도 그 많은 피를 흘린 왕인데 들어갔잖아. 그랬더니 암브로시우스가 눈을 부릅뜨고 말하기를, 황제여, 그러면 당신이 다윗과 같기를 원하십니까? 이 황제가 순간적으로 당황했습니다. 예, 다윗은 죄를 지었습니다. 자기 부하 죽이고 자기 부하의 아내를 뺏었습니다. 당신도 밖에 나가서 죄 없는 양민을 무수하게 살해했습니다. 그러면 다윗과 같고 싶으면 다윗이 침상에 머리를 쳐박고 온 침과 눈물이 젖도록 그렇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당신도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내가, 내가 무엇을 한다라고 이렇게 자기, 왜냐 이, 이 황제도 전쟁을 할 적에 십자가 전쟁 아래 사는 거거든요. 소위 의의 이름으로 전쟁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교회 안에서 가장 위험한 논쟁이 의인 논쟁입니다. 이 몇 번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여러분 교회에서, 교회에서 성도와 성도끼리 싸우면, 교회에서 성도와 성도끼리 하면 결판이 안 납니다. 한 사람이 죽을 때까지 결판이 안 나요. 세상 사람은 싸우면 친해지고 술 한잔 놓으면 문제 해결되고 더 친해진다는데 교회는 그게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왜 그러냐면 의인 논쟁 때문에, 의인 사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이 논쟁에서 내가 지면, 내가 지, 여기서 진다는 건 내가 죄인이 된다는. 옛날 중세시대 때 논쟁이 붙어 지면 파문당했습니다. 파문은 누구든지 그를 죽여도 교황청이 죄를 안 묻겠다는 거거든요.
파문되면 이단입니다. 그러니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 논쟁에서 이겨야 하는 거야. 이, 이 죄의 뿌리가 교회 안에 있어요. 이 죄의 쓴뿌리가 교회 역사를 쭉 타고 올라와서, 그래서 교회는 항상 거룩을 드러내고 경건을 드러내고 이런 모양으로 살아야. 근데 사실은 경건을 드러내고 믿음을 이런 사람들이 참 보잘것없고 불쌍하고 약한 사람입니다. 이 장닭 한 마리가 자기 병아리하고 이게 우리에 있었습니다. 닭장 우리에 아주 기골장대한 장닭 한 마리하고 그 병아리가 이제 그 우리 안에서 대화를 합니다. 병아리가 자기 아빠 수탉의 그 막 멋있는 벼슬을 보고, 아빠 그 벼슬 참, 아 이것은 우리들의 권위와 우리들의 우아함과 우리들의 아주 기골장대함을 드러내기 위한 상징이지. 아 그래, 아빠 참 멋있다. 근데 아빠 그 뿌리는 왜 이렇게 날카로워? 어떤 적이라도 덤비, 덤비면 그냥 가차없이 무자비하게 징벌하기 위해서 그러고 있는 거야. 아빠 목소리 왜 그렇게 커? 누구든지 덤벼들면 꼭 한번 하면 호랑이도 물러가는 거야. 그랬더니 아기 병아리가 고개를 갸웃이 좌우로 저으면서 하는 말이, 그런데 우리 이 안에서 뭐 하는 거야? 우리 닭장 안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무리 자기 이게 우아하고 부리가 튼튼하고 소리가 웅장해도 이게 갇혀있죠. 닭장, 그 닭장을 벗어날 수 있는 신세가, 벗어나도 닭은 별 볼일 없는 거예요. 우리 옛말에 이불 덮어쓰고 만세 부른다는 말이 있죠. 소용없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당당할 수 있고 세상의 악한 세력들 한 손에 걷어잡고 그리고 그 세상에, 세상에 두려워할 수 있는 사람은 이 몸놀림이 굉장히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세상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이, 근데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하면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사람이에요. 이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언제 의인으로 받습니까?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 갈대아울에서 불림을 받는다고요? 그리고 그가 의인으로 믿음을 인정받는 것은 율법이 생기기 한참 전의 일입니다. 율법이 언젠데요? 모세가 출애굽에서 받은 거예요. 모세가 언제 사람인데요? 모, 모세가 아브라함이 나와서 이삭이 나와서 야곱이 나와서 야곱이 요셉 따라 이집트 들어가서 사백오십 년 동안 종노다 그 다음에 태어난 사람이 모세고요. 그 모세 따라 나온 사람들이 호렙산에서 받은 게 율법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훨씬 갈대아 우르에 나와서 믿음으로 의롭다 했다니까. 그리고 나중에 그 율법으로 인침을 받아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에요. 이 믿음의 조상은 율법 한참 전에 이미 그가 믿음의, 그러므로 말합니다. 할례로냐 믿음으로냐. 아브라함도 할례를 받았어요. 아브라함 그 자손들 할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할례 받기 이전에 이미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어요. 그때 의롭다함을 받을 때 아브라함의 태도는 갈대아우로 떠났어요. 아무도 그를 돌보지 않아요. 그래서 오직 당신밖에 없습니다 할 때 그의 그 의가 믿음으로 인정받은 거예요. 그 믿음으로 인정받은 이후에 아브라함의 삶의 태도가요, 굉장히 유연하고 자유롭습니다. 한계는 있어요. 자기 부인 보고 누이 동생이라고 그러고, 그것도 거짓말 아니라고 하나님 앞에 막 그러거든요. 그걸 보면서 인간의 연약함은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법적 잣대 들이대고 또 이렇게 성경적 잣대 딱딱 들이대갖고 너 나쁜 놈, 원래 가만히 사회생활 가만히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가만히 보세요. 지적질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죠. 꼭 그 부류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지적질 받으면 뒤로 넘어가요. 뒤로 넘어가요. <laughs> 왜 편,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고 대차게 지적질 했는데 누가 나에게 그런 지적질 하잖아요. 뒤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넘어가면 그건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나무래고 정저 상대를 안 해버립니다. 왜? 내가 의로운 사람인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나는 연약하며 그야말로 나는 길거리에 버려진 당나귀 턱뼈와 같은 사람이다. 이 고백이요, 여러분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관대작이 되고 많이 배우고 높은 지위에 가면 예수 믿기 힘들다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아니, 내가 명색이 이 나라 장관인데, 아, 내가 당나귀 턱뼈만도 못하다고? 이걸 고백하라고 한단 말입니다. 내가 명색이 박사인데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박사 보고. 그러니 그런 사람이 예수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여러 말씀에 착실합니다. 법 잘 지킵니다. 모든 것이 논리정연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인격적으로 존경받습니다. 그런 사람을 향해서 너는 지푸라기도 뭐, 아니, 꺼져가는 심지, 내가 왜 꺼져가는 심지요?
이게, 이게, 이게 받아들이, 그러니까 찬송 부르고 신앙 고백할 때는 나는 죄인입니다 하면서 속으로 나는 그렇게 큰 죄 진 거 없어. 내가 뭔 죄를 짓는데. 그냥 죄인 고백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멋있는 사람들, 그 큰 교회 가면 멋있는 사람 많잖아요. 그 사람들과 일종의 사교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당신은 죄인을 설교해 보세요. 아침에 설교 때 말씀드렸던 대로 아, 예수님은 훌륭한 분이 우리 도덕적 사표면 이렇게 말하면 아, 내가 그분을 따라 이렇게 설교하는 분은 존경하겠는데 대놓고 니는 죄인이다라고 말해보면 내가 왜 죄인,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는데. 이 안에 자기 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신앙적으로 다루기 어려운 사람이 뭐냐면 내 안에 자기 인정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왜 세상이 그렇게 가르쳐요? 세상의 교육이 그걸 가르칩니다. 나는 훌륭한 시민이요. 나는 법과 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이요. 나는 교양이 있는 사람이요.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사람이다. 남을 도와주고 남이 힘든 거 함께하고 내 것을 나누고 이렇게 배우고 내가 그런 사람이고 나는 인격적으로 원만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을 뒤다 앉혀놓고 죄인이라고 그러고 막 무능하다고 그러고 무지하다 그러고 아무 쓸데없는 자라고 그러고 빈들의 마른 풀 같다고 그러니까 이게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이게요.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거대한 조직의 내용의 가르침에 내가 감히 드러낼 용기는 없고 교회 안에 있고 싶으니까 그걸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안에 내 자아는 똘똘똘 뭉쳐져 있고 거기에 이렇게 복음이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껍데기는 완벽한 그리스도. 왜? 완벽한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이 안에 이걸 포기 못해요. 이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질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내가 이 육체를 입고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다. 내가 죽어버렸다. 그러니까 죽어버리는 순간에 내가 장관이면 뭐 장관도 죽어버렸는데 대통령 뭐 하냐고. 죽어버렸는데. 근데 이게 안 죽어. 이게 안 죽어. 제가 요새 얼마나 웃기면서 사는 줄 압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총장을 내려놓은 지가 이천십사 년입니다. 근데 아직도 밖에 나가면 총장이라고 그래요. 내가 그 소리를 듣지만 웃깁니다. 재미있다고요. 내가 그거 내려놓은 지 언젠데. 이미 학교를 떠난 지가 오 년째인데. 야, 사람이 내려놓기도 힘들고 사람이 내려놔 주지도 않는구나. <laughs> 내려놔 주지도 않는구나.
<laughs> 얼마나 우스우냐면요, 이 세상이 이래요. 그러니 이게 이 거의 가져 내 의로움과 내가 가지고 내가 누렸던 것은 세상이 다 함께 가기를 원해요. 그러나 복음은요, 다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는 무능한 존재요, 무지한 존재, 아무런 가치와 가능성도 없는 존재다. 이걸 계속 고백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걸 고백하는 정도가 아니라 시인하고 인정하라는 거거든요. 거기서 거기서 복음이 출발합니다. 거기서 은혜가 출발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고, 나는 무지한데 지혜와 지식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는데 전쟁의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께서 내 권능이 되시고, 이, 이, 이게 이제 은혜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은혜를 가장하는 사람은요, 성령을 붙들어서 형제를 쳐요. 자기 마음에 조금만 안 되면 찢는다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찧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찢고 발리고 한다니까요. 교회사에서 형제를 핍박하는 대박해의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단을 죽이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십자가 전쟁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말도 안 되는 피비린내 나는 살육을 교회가 자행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래요. 맹세코 하나님은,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사단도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이 대주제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사용하게 해서 교회를 묵사발을 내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이 자아가 깨어지지 않는 신앙이 바깥의 사단의 공격보다 더 무서워요. 사단이 이걸 너무 잘 사용하거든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서기만 하면 은혜, 은혜가 느껴지고 눈물이 흐르고 고백이 되는 것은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 무익한 존재, 바울처럼 그렇게 훌륭한 가문에 훌륭한 학문에 훌륭한 언변에 훌륭한 능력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모든 것을 쓰레기처럼 여기고 배설물처럼 여기고 나는 오직 예수 하나만 알기로 작정했다고 할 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바울에게 넘쳤던 거예요. 여러분, 은혜와 믿음은 내용과 껍데기를 설명합니다. 믿음이란 틀 안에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굴러가면 은혜가 쫙쫙쫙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말 속에 은혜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 한마디를 들을 때, 그 말을 들을 때 내가 하, 은혜가 돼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여러분에게 입을 열면 격려하고 축복하고 사랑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미운 사람이라도 잘하셨어요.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라도 고생하셨어요. 정말 한테 죽어 패버리고 싶은 사람이라도 안아주세요.
이 은혜의 사람의 이 강력한 배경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요, 주가 하신다는 믿음이 있어 그래요. 여러분, 든든하게 서가시면 됩니다. 옛날에 핍박 시대에, 교회 환란 시대에 그 사람들이 기꺼이 자기 목을 단두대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그 놀라운 배짱은요, 이 일은 사탄이 하는 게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주께서 하시는 거예요. 주께서 나를 단두대에 올려서 내 목을 치시는 겁니다. 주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들은 악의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요, 걸림돌이 되지 마세요. 걸림돌이 되지 말고 디딤돌이 되셔야 합니다. 악의 수단이 아니 되고 의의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은혜의 사람들은요, 모든 일을 하시는 걸 주께서 하시고 주께서 배후에서 그리고 앞에서 이 모든 일에 관하여 당신의 섭리 안에서 진행한다고 하는, 스데반이 돌에 맞, 그 스데반 돌 맞는 장면 보세요. 돌에 맞을 때 얼굴이 환해졌다 그랬어요. 그리고 스데반이 소리쳐 말하기를 내가 보좌 위에 서신 주님을 본다라고 소리쳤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보좌는 앉아있는, 의자는 앉아있는 데잖아요. 근데 주님이 보좌 위에서 딱 일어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게요? 스데반아, 와라. 내가 너를 부른다. 그리고 스데반을 향해 돌을 던지고 있는 자에게 내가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으리라. 어디 나의 사랑하는 종에게 돌을 던지느냐. 그건 당신이 갚으시게 돼. 그 은혜 아래 하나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예수님이 기도하고 스데반이 소리치는 거예요. 이 사람 누가 이겨먹습니까? 그렇게 빛나는 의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끝까지 초라한 종의 자세를 유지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요, 힘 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힘 뺄 때 우리가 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운동 조금 해보신 분 있습니까? 축구 선수 출신도 있잖아요. 축구 양다리에 양 발목에 힘 빡 주고 공 뻥 차면 십 미터도 안 가요. 축구 선수들에게 강한 공을 찰 때는 몸에 힘을 빼고 발에 힘을 빼고, 야구 선수들이 홈런을 칠 때 온몸에 힘을 빼고, 골프 치는 사람들 힘 빼고 칩니다. 힘을 빼고 쳐야 돼요. 스파이크 하는 사람도 공중에 떠서 가장 부드럽게 내리치는, 그래야 힘을, 힘을 빼야만 힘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인간적인, 우리 의, 우리 자랑, 내 생각, 이걸 빼야 은혜의 힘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강한 은혜의 소유자로서 믿음을 모든 사람에게 보이는 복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